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문호천어부입니다. 지금 제가 뭘 발견했냐면요, 저 보이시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저게 뭐냐면 대전 쪽에 이제 위치한 데서는 이 종류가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데 잘 개체수가 없다고 해서 짜잔! 남생이에요. 저는 야생에서 남생이를 지금 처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수컷이 아니고 이제 암컷이고요. 왜냐면 이제 꼬리를 이제 봤을 때 굉장히 깨끗한 보존 상태의 등갑을 갖고 있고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천연기념물 지정돼서 453호, 그리고 멸종위기 2급으로 지정되어 있는데 원래 이 남부권에서 이제 서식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 지금 제가 바로 보이는 상태에서 이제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야, 개체 밀도군이 굉장히 현재 낮은 지역에서 제가 남생이를 지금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굉장히 운이 좋고, 또 사실 수컷 같은 경우가 더 흑화 개체일 경우가 더 이쁘긴 해요. 크기도 더 아담하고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긴 한데, 지금 담기고 있어요. 이게 지금 흙탕물이다 보니까 얘가 지금 제가 이제 후레쉬를 비춰서 이제 막 파고들고 있거든요. 요 친구를 조금 제가 꺼내서 보이겠습니다. 이런데 이제 파고드는데, 예, 요렇게, 야, 남생이를 보게 되네요. 여기 와가지고. 원래는 이제 중국의 원산지로서 우리나라 이제 분화, 지리적 종분화 이후에도 일본 그리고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에서 서식하는데, 중국에서도 이제 극심한 심각한 개체수 이제 감소로 지금 보호를 받고 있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천연기념물과 멸종위기종이 두 개가 동시에 이제 걸려 있기 때문에 보호를 좀 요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생이 야행성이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여기서 먹이를 뭐 먹을지 이제 생각을 좀 해보면 물고기 잡아먹는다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원래 이제 다슬기나 우렁이를 주로 먹기 때문에 여기서 뭘 먹고 살지는, 그러니까 이제 그 먹이적인 부분, 그러니까 먹이급여가 먹이 섭취가 이제 이루어질 때 그런 부분들이 조금 결정적으로 많이 조금 취약한 부분이죠. 왜냐면 다슬기나 이제 우렁이 같은 경우는 찾을 수가 거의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파고들었다가 나오는 거예요. 제가 촬영 때문에 지금 남생이를 자꾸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야, 야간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남생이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참 굉장히 좀 치열한 환경 속에서도 그 개체수를 유지하고 있는, 지금 현재의 위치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이 부분에서 남생이, 야, 너무 반가운 얼굴이죠. 예, 굉장히 반가운 얼굴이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지금 등갑 상태도 그렇고, 노란 주리가 선명하고 항문의 위치로 봤을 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암컷인 거. 예, 이쪽으로 다시 들어오는데 이렇게 살짝 들어오면 겁도 좀 없는 것 같아요. 야, 너는 도대체 뭘 먹고 사니, 남생이야.
아, 남생이가 개체수가 많아져가지고 천연기념물이나 이제 멸종위종이 좀 풀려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아직 좀 아쉽습니다. 예, 지금 굉장히 좀 행동이 좀 굼뜬데 잠에서 이제 깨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저기 계속 구석으로 좀 가고 있는데, 이야, 이쁘네요. 제가 이 녀석들의 이제 행동을 조금 보겠습니다. 남생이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식용이나 약용으로 사용을 했고, 또 서식처 훼손 그리고 서식처 단편화 때문에 이들이 이제 개체수 감소를 하고 있다고 이제 보거든요. 근데 이제 동작 같은 거 보면 굉장히 좀 느리고 유형 실력이 아주 월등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먹이 경쟁에서 이제 외래종한테 이제 많이 밀릴 수도 있고, 특히 이제 쿠터, 붉은귀 거북 같은 경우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굉장히 취약종이 되는 거죠. 대한민국에서 서식하는 이제 남생이의 경우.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쪽 지역, 제가 지금 전라남도 북도가 아닌 충청도 지역에 이제 와 있거든요. 이쪽에도 이제 서식이 확인이 됐는데 개체 밀도가 낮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이 남생이 암컷을 좋아하는 이 장면이 굉장히 귀한 장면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개체 밀도가 또 없다라는 부분 굉장히 또 메리트 있는 지금 자료가 되지 않을까. 추후에 이제 이런 영상들이 나중에 굉장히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 크기가 진짜 다 큰 게 아니고요. 여기서 더 크거든요. 제가 제일 큰 거를 봤을 때는 남생이 같은 경우는 가장 크게 본 게 이제 저기 20 한 7cm, 6cm 정도 되는 걸 봤었는데, 참 촬영 때문에 좀 미안한데 좀, 왜 좀 있어 줄래, 남생이야? 굉장히 운이 좋습니다. 평상시에 이제 늑대거북 많이 소개를 했었고요. 저는 남생이 소개 또 처음이고, 야생에서 남생이를 좋아하는 거, 제가 월출산 국립공원을 또 방문해서 남생이 사육하시는 시설, 그러니까 남생이 이제 복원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을 직접 방문해서 만나뵌 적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이제 말씀하시기를 굉장히 그 다슬기 우렁이 좋아하고, 그리고 먹이 주는 분들, 그러니까 사람이랑 그런 관계가 굉장히 그 사람을 대하는 그런 어떤 예민함이 좀 떨어지는, 그러니까 굉장히 친숙한, 우리 거북이라고 한다면 대충 이제 요런 모양, 예, 요런 모양이고, 그리고 굉장히 그 모양도 이뻐요. 내가 미안한데 한 번만 더 뜯을게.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남생이 아주 죽입니다. 우리 지금 같이 온 분들이 계신데 불빛에 지금 비치고 있습니다. 네, 남생이 놓칠 뻔했어요 지금. 자, 여기서 또 보고, 네. 자, 가라. 자, 오늘 사실은 줄납자루를 보러 왔습니다만, 여기는 이제 줄납자루를 보게 된 어떤 기억보다도 남생이 암컷을 본 기억이 더 이제 아주 큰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숨고 있는데 오늘의 조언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안녕.